안녕하세요. 사월부터 여의도 통제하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폈는지 그냥 궁금해서 가보고 있어요. 지금 한 오 분 정도면 도착해요. 여성 전용기차 세워야지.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여러분들. 도착했습니다. 어, 맞아. 지금 남쪽 동네는 많이 폈다면서요. 제주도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많이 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요? 벤틀리요. 벤틀리. 이거 벤틀리 컨티넨탈이에요. 아니다. 벤틀리 플라잉 스퍼예요. 이거 삼억 삼천. 뻥이야. 가볼까? 고고싱. 허, 아니 벚꽃이 여러분 하나도 안 폈는데? 제로야 제로. 이럴 수가 있나요? 저쪽에 이제 벚꽃 많은 그 라인인데요. 원래 뉴스에 난 거는 이십팔 일자에 만개고 사월 이일부터인가 차량 통제하면서 벚꽃길 오픈인데 아직이네. 저기 남산타워도 보이고요. 여기 알죠? 여기가 그 벚꽃길이야. 어떡해? 썰렁하이. 원래 꽃들이 그렇지 않나? 며칠 만에 갑자기 확 피지 않아요? 그죠? 이거 산수유. 여기 이렇게 개나리도 있네. 이게 다야, 여러분. <laughs> 어떡해. 어머, 저거 뭐야? 이거 겹벚꽃인가 그거 아니야? 얘는 엄청 핑크핑크해요. 카페 가자. <laughs> 여러분, 이상 여의도에 나온 특파원이었습니다. 국회의사당 옆은 꽃이 안 폈다는 거. <gasps> 이거 다 벚꽃나무인데, 그죠? 이렇게 썰렁할 일이야? 벚꽃 일도 없고. 근데 좋은 제보 알아냈어. 여기 앞에 벚꽃 폈대. 나 돗자리 저 뒤에다 펴야겠다. 어우, 난리 브루스 브루스 윌리스. 아, 좋다. 저기 뒤에가 하얀 게 이게 다 벚꽃이에요. 방송으로 잘 안 보이네. 커피는 코코넛 라떼. 하늘이 너무 예뻐 오늘. 야, 아가리 닥쳐 제발. 어? 연인 타령이야. 목소리니? 어우, 뭐 연인끼리 와야지만 그거야? 환장 된장했어 아주. 여자 못 만나가지고 아주 미쳤지? <laughs> 어, 너무 급발진했다. 맞잖아. 난 제일 싫어. 아우, 뭐 남자랑 와야 되는데 뭐 여자랑 와야 되는데. 난 이런 얘기 난 너무 싫어. 아, 물론 같이 오면 좋긴 하지. 근데 혼자 온 사람 이상하게 만드는 그런 말 너무 싫어.
나 보조개 수술한 거야. 한 십삼 년 됐나? 여기 벚꽃이 거의 안 폈고요. 여기 지금 제가 앉아있는 데만 조금 폈어요. 원래 메인이 국회의사당인데 거기는 안 폈어. 보이죠? 여기만 이렇게 조금밖에 안 폈어요. 요게 다예요. 여기 앞에 조금 핀 거. <laughs> 방송을 모르는 베이컨이. 원래 이게 방송이지. 생생한 현장감. 올 때마다 사람들이 그러잖아. 파니님 바람이 많이 부나봐요. 이게 바로 방송이지. 바람에 머리가 헝클어지는 거, 이 꾸밈 없는 이 모습, 이게 바로 현장 인터넷 방송이다. 나는 실물이 예쁘니까 좀 못생기게 나와도 괜찮아. 실물파로서. 어디가 예쁘게 나오지? 이렇게 해야 되나? 파기자가 왔다 컨셉으로 해보라고? <laughs> 아, 아, 신속 정확하게 팩트를 전달한다. 잘 못하겠다. 어, 제가 좀 두껍게 입고 오긴 했어요. 여기 히트텍도 이거 엑스트라 웜이거든요. <laughs> 히트텍 구월부터 사월까지 입는 것 같아요. 나이키 예쁘지? 나이키. 뭐라고? 양말 세트를 선물로 사주고 싶다고? 원래 말 꺼낸 사람이 쏘는 거 알지? 고맙다. 샌드박스로 보내면 돼. 바람이 계속 이렇게 부나 봐. 나 무슨 이렇게 딱이 맞은 것 같아. <laughs> 아, 아유, 모르겠다. 일 인칭 view. 까치 여기다 똥 싸는 거 아니야? 하늘 보고 있으면 힐링 되잖아. 특히 요렇게 알죠? 구름이 이렇게 이런 거는 보기 쉽지 않아. 일단 그래도 퇴근 시간 전에 가야 되는데 한 다섯 시 전에 출발해야 돼. 알지? 어머, 담배 냄새 뭐야? 여기 담배 금지 아니야? 여기 저 멀리서 할아버지 둘이 담배 피고 있거든요? 여기서? 검색해보자. <gasps> 흡연해도 된대. <laughs> 충격적이다. <laughs> 여러분, 저도 추워지는 것 같아 갑자기. 썰렁. 해가 약간 넘어갔거든요? 살짝? 셀카 한 방 찍고 갈게요. 슬슬. 여러분, 셀카 찍고 올게요. 가방 누가 훔쳐가나 잘 봐봐. 그냥 그래. 나중에 꽃 많이 피면 다시 와야겠어요, 여러분. 저는 이제 돌아갑니다. 빨리 와. 안녕. 뿅.